자, 이번에는 츠보노 광천 실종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건의 무대는 우오즈시 츠보노 온천장입니다. 자, 실종자는 여학생인데요. 두 사람입니다. 야시키 에미와 타쿠미 나루미입니다. 사건은 과거로 돌아가 1996년 5월 5일에 일어난 일본이 실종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은 심령 스포 탐사와 얽혀서 일본 인터넷상에서 꽤 유명했던 사건이죠. 실종자가 차량과 함께 어떤 단서도 없이 사라졌다. 실종 24년 만인 2020년에 실종자들이 시신이 발견된 것이죠. 1996년 5월 5일 일본 토야마현 히미시에 사는 나쿠미 나루미와 야시키 에미가 실종됐습니다. 자, 이들은 히미시 현립여고 동창생입니다. 나이는 19살 동갑내기였습니다. 아, 학생이 아니라 고등학교를 졸업한 나이군요. 가족들이 진술에 의하면 갑자기 밤 9시 두 사람은 우오즈시에서 담력 훈련을 하기로 하겠다고 전합니다. 이렇게 집을 떠나고요. 이들은 실종자 중 B가 가진 승용차로 히미시를 출발해 담력 시험을 하기 위해 문제의 우오즈시 츠보노 온천으로 향했습니다. 자, 이들은 중간 시미나토시에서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명소 카이오마루 해양파크에 들러서 친구를 만납니다. 밤 9시 이후 B 승용차가 토야마현이 중심인 토야마시와 나메리카와시를 거쳐 8번 국도를 타고 우오즈시로 들어갔음을 나중에 경찰이 확인합니다. 자, 이들은 친구에게 지금 우오즈시에 있다라고 삐삐로 메시지를 남기고 그대로 자취를 감춥니다. 가족들은 집을 나간 이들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토야마현 경찰이 나서서 두 여학생이 행방을 추적하죠. 수사 과정에서 이들이 5월 5일 이전에도 츠보노 온천장을 찾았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즉 이미 이들이 한번 이곳을 방문했고 5월 5일에 본격적으로 이곳을 탐사해보려고 했다 실종되었다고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곳 탐사를 주도한 사람은 B였던 모양입니다. 경찰 조사에 의하면 B는 A에게 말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일하던 슈퍼마켓에서 손전등을 구입합니다. 같이 일하는 아르바이트 동료에게 온천에 가보지 않겠냐고 제안했지만 동료는 거절해 친구 A에게 말해서 간 것이죠. 경찰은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지만 두 사람이 흔적을 찾지 못합니다. 둘이 타고 간 자동차도 사라졌죠. 자, 이들이 츠보노 온천장에 도착해서 담력 시험 겸 탐색을 했을지 그곳에서 뭔가 안 좋은 사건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차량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은 이들이 어딘가의 호수나 절벽에서 차가 굴러 떨어지면서 사망한 것이 아닌가 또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단정 지을 만한 단서를 못 찾고 24년 동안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죠. 자, 츠보노 온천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1979년까지 내시랜드라는 위락시설이었지만 그 뒤 츠보노 온천으로 개설된 이 호텔은 원래 온천 옆에 지은 호텔이었습니다. 인근에 토야마현의 명소인 츠보노성이 있어서 상당한 관광지였습니다. 한때 이곳을 기반으로 스키장, 리조트 건설 이야기까지 나왔지만 1980년 이 호텔이 옥외 풀장에서 남자아이가 익사하고 1982년 호텔 경영자가 실종되는 사건이 터져 경영난을 겪다가 결국 폐업하고 폐허로 방치된 것이죠. 이 주변은 소유주가 버젓이 있지만 철거 비용이 약 4억 원에 달해서 지금까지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본이 오랜 경제 침체 탓에 어떻게 할 수 없었던 듯 합니다. 그리고 방치된 것이죠. 그리고 이곳이 의뢰 그랬듯이 이곳을 심령 스폿이라고 하여 찾는 폐허 덕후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자, 인근 현들이 폭주족들의 아지트라고 말까지 소문이 돌았고 인근 주민들은 이 때문에 불만이 항상 있었습니다.
자, 2003년 발간된 최신 공포 명소 100이란 책에서 츠보노 온천이 올라왔습니다. 2007년에는 발간된 일본이 폐허라는 책에서 호쿠리쿠 최고의 담력시험 장소로 추천되었습니다. 이런 폐허 덕후들과 폭주족들이 몰려들었기 때문인지 사람 손으로 훼손되고 부서진 내부 흔적이 많습니다. 1990년에는 토지 내 약사당이 전소되는 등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도 일어났습니다. 츠보노 온천 호텔 건물에는 두 가지 소문이 있습니다. 하나는 폐허가 된 안에 곳곳에 도청기가 장치되어 방문자들이 목소리가 어딘가로 흘러들어간다는 것. 두 번째는 하얀색 차량을 타고 이곳에 찾아오면 안 된다는 소문입니다. 자, 첫 번째는 전기도 없고 도청장치도 설치할 만한 곳이 없는 곳이라 도청장치를 설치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사건이 피해자들이 타고 온 차량 때문에 생긴 모양입니다. 실제 피해자들이 탔던 차량은 검은색이었으므로 차량 색상을 제대로 알아보지 않은 누군가가 유포한 헛소문일 것입니다. 자, 이 사건 전에도 온천 호텔 건물에 갑자기 불이 나기도 했기 때문에 이 터가 영혼의 기운이 강하여 머금어서 유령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등 심령 스폿이란 소문이 나돌았죠. 이런 이유로 골칫거리가 된 이 건물을 철거하든지 하라고 주민들이 민원이 컸습니다. 1997년에 일대에 철조망을 치는 등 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폭주족들이나 폐허 덕후들이 꿋꿋이 철조망을 뜯고 안으로 들어가서 노는 탓에 별 효과는 없었습니다. 자, 큰 의혹은 과연 이들이 타고 온 차량은 어디로 사라졌는가입니다. 한때 2H 등에서 두 여성이 타고 갔던 문제의 차량이 신미나토시 인근 해변에서 발견되었다는 헛소문이 나돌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사실 무근입니다. 자, 일본 경찰이 아무리 츠보노 온천장 근처를 찾아봐도 이들이 탄 차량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들이 츠보노 온천장에 간 게 맞는 거냐는 의혹이 일기도 했고요. 자, 이들이 차량이 토야마시와 나메리카와시 경계 사이에서 목격된 시각이 밤 10시 넘어서인데 친구에게 보낸 삐삐 메시지는 정확한 발신 시간을 알 수 없어도 한밤중에 우오즈시다 라고 보낸 걸로 미뤄보면 이들이 자정쯤에 우오즈시 경계에 도착하지 않았냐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정말 나메리카와시에서 우오즈시의 츠보노 온천장까지 1시간이 넘게 걸리겠냐는 것이죠. 자, 이런 이유로 일각에선 납북이 아니냐고도 주장했고요. 자, 이들이 츠보노 온천장 혹은 인근 지역에서 츠보노 온천장에 숨어있던 북한 공작원에게 붙들려서 북한으로 끌려갔다는 소문이죠. 자, 이런 주장이 나온 이유는 1980년대까지 납북 일본인 문제가 심각했고요. 특히 토야마 인근 니가타에서 요코다 메구미가 납북되었으며 토야마현이 동해와 맞닿은 탓에 북한 공작원이 밀입국하기 쉬운 위치라는 점, 실종자가 젊은 여성인데 실제 북한이 일본인들을 납치하는 이유가 공작원들에게 자연스러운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가르치기 위해서라서 대체로 젊은 10대에서 20대를 납치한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1980에서 90년대 일본에서는 이렇게 미제 실종 사건이 있으면 납북설이 한 번씩 논란이 되었습니다. 또한 예로 마츠오카 신야군 실종 사건도 그렇고요. 하지만 츠보노 온천장의 위치나 주변 환경을 보면 북한 공작원이 숨을 만한 곳이 아니라는 말도 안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1990년대부터는 납북자 문제가 가시화되어 사건이 일어난 1996년쯤 되면 북한과 일본 사이의 외교 마찰로 발전하기 시작한 민감한 시기라서 납북 사례도 크게 줄었기 때문에 설득력은 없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사건 뒤 24년 뒤에 진실이 밝혀집니다. 자, 24년이 지나 2020년 3월 4일 정오 무렵 토야마현 이미즈시 야하타정 3가에 있는 후시키 토야마항 부근 인근 바닷속에서 자동차가 발견됩니다. 차 안에는 사람이 뼈조각이 여럿 있었습니다. 토야마현 경찰은 발견된 차량이 1996년 5월에 츠보노 온천장으로 향하던 중 사라진 소녀 2명이 탔던 것과 비슷했지만 차가 추락한 경위와 인고리 신원도 빠른 시일 내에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4월 18일 토야마 현경은 발견된 대퇴골 일부에서 검출된 DNA를 채취하여 감정한 결과 실종된 소녀들의 유골이 맞다고 발표하죠. 자, 이렇게 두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해 바다에 빠져 죽었다는 것으로 밝혀집니다. 이렇게 사건은 해결됩니다. 자, 그리고 2014년 12월에 실종된 차량과 여성을 보았다는 증언을 토대로 목격자 3명을 특정했습니다. 2020년 1월 목격자들은 1996년 5월 연휴 심야에 차량이 발견된 해양공원인 카이오마루 파크 근처에 주차 중인 차에 타고 있던 여자 2명에게 말을 걸려고 했는데 이들이 탄 자동차가 갑자기 휙 돌아서 급발진해서 바다로 추락했다며 무서워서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목격자는 사건 그 당시가 아니라 20여 년이 지난 비슷한 시기에 3명 모두 나타나서 증언을 했습니다. 목격자들이 증언이 사실이라면 차에 타고 있던 두 사람은 남자들이 다가오자 정상적인 판단을 못하고 급발진해 바다로 추락했을 수도 있습니다. 목격자들이 피해자들을 본 시간이 심야라고 했으며 피해자들은 츠보노 온천장을 갔다 왔을 텐데 온천장에서 돌아온 유학생들이 카이오마루 파크 근처로 돌아왔다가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남자들을 보고 당황해서 급발진했던 게 아닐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아무 증거가 없으므로 현재로서는 추측일 따름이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츠보노 광천 실종 사건을 알아봤는데요. 요약하자면 담력 시험을 위해서 떠났다가 하필 이들이 어린 나이인데도 운전면허가 있고 차가 있기 때문에 차 사고로 목숨을 안타깝게 젊은 나이에 잃었다는 얘기입니다.